오늘 살펴볼 문화재는 안동 하회마을에 있는 하회탈입니다. 이 하회탈은요, 하회마을에서 별신굿이라는 굿을 할 때 광대들의 얼굴에 착용하던 그 탈을 말합니다. 여기 왼쪽에 보는 것처럼 이렇게 사람들이 직접 얼굴에 쓰는 탈을 이야기하거든요. 이 하회탈은 국보 제백이십일 호로 지정되어 관리되고 있습니다. 하회탈은 총 열 가지 종류 그리고 열한 개 탈이 지금까지 전해지고 있어요. 어, 종류는 열 종류인데 한 개가 더 많죠? 그 이유는 주지탈이라는 탈이 두 개가 전해지고 있기 때문이죠. 탈에는요, 주지, 그리고 각시, 중, 양반, 선비, 초랭이 등의 이름을 가진 탈이 있고요. 그리고 그 근처에 있는 병산마을이라고 있어요. 그 병산마을에 병산탈이 있거든요. 이 병산마을에 병산탈에 두 개, 대감, 양반 이렇게 두 개의 탈도 현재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정확히 얘기하면 국보 제백이십일 호로 관리되고 있는 탈은 하회마을의 하회탈과 병산마을의 병산탈이 전해지고 있고요. 우리가 보통 안동 하회탈이라고 보통 다 이야기를 합니다. 이 안동 하회탈은 원래는 네 종류의 탈이 더 있었다고 해요. 근데 현재, 현재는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. 하회탈이 위치해 있는 안동 하회마을은 이천십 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었고요. 여기 있는 이 별신굿 있죠? 이 별신굿은 팔백 년을 이어져 내려온 아주 역사가 깊은 그 굿이고, 그 굿에 사용됐던 게 이 하회탈입니다. 하회탈은 대략 십이 세기 고려 중기 때 제작되었을 거라고 예상은 하지만 이건 예상일 뿐이에요. 정확한 제작자, 누가 만들었는지 그리고 언제 만들었는지 제작 연대를 알 수가 없습니다.
하회탈의 가장 큰 특징은 여기 있어요. 여기 이 턱에 있습니다. 여기 있는 하회탈 중에서 선비랑 양반, 그리고 백정, 그리고 중, 여기는 턱이 왼쪽과 같이 분리가 돼요. 그래서 이 탈을 쓰고 말을 하는 그 연기자들, 그 사람들이 이제 말을 할 때 이 턱도 함께 움직입니다. 턱도 함께 움직입니다. 반면에 여자를 나타내는 각시, 그리고 부네, 할미, 여기에는요, 봐보세요. 턱이 분리되어 있지 않죠? 하나의 탈로 연결되어 있어요. 이는 어떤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없는 당시의 사회상이 반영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특이하게 남자이지만 하층민, 남자이지만 하층민인 초랭이는요, 턱이 붙어 있고요. 그리고 이매라고 있어요. 이매. 이매는 선비의 하인이거든요. 근데 턱이 없지만 턱을 맨 그런 구멍이 발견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제작 당시에는 턱이 있었을 것이다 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. 이 하회탈을 보면 얼굴이, 이 하회탈을 보면 얼굴이 이렇게 살펴보면 비대칭이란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실제 사람 얼굴도 비대칭이거든요. 탈 역시 사람 얼굴처럼 이렇게 비대칭으로 만들어 놨어요. 이는 보는 각도에 따라서 이 탈의 얼굴들이 표정이 이제 변화하게 그렇게 보이거든요. 이를 통해서 탈을 쓰고 그 연기하는 사람들의 어떤 그 생동감을 보는 사람에게 전달해주고 또한 즐거움도 함께 보여줍니다. 지금까지 선생님과 함께 한국인의 얼굴을 표현한 하회탈을 살펴보았습니다.